얼음! 얼음!
오징어게임 시즌2가 폭발적인 인기로 글로벌 열풍이 불자 오징어게임에 등장한 놀이와 밈이 큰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놀이인 공기놀이, 팽이 돌리기, 제기차기 등도 유행하고 있지만 시즌2에 나오는 장면을 패러디하거나 밈으로 널리 퍼지는 것도 많습니다. 그 중에 극중 성기훈, 이정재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팔로 입을 가리고 얼음이라고 외치는 장면을 글로벌 팬들이 경쟁하듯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만을 틱톡에 잘라서 올려놓은 클립이 무려 1억 조회수를 넘기며 팬들에게 이 장면이 얼마나 강인하게 각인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해외 팬들은 형은 팀 전체를 이끌었어. 이 장면에서 그는 정말 강렬한 아우라를 가지고 있었다. 주인공이 된 데는 이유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장면에 다시 게임으로 돌아온 기훈의 의지를 보여준과 동시에 시즌1에 이은 사이버란 게임이 시작되었음을 알렸다고 했습니다. 또한 주인공 기훈의 아우라와 카리스마를 보여주는 단적인 장면이라고도 했습니다. 한 캐나다 유튜버는 이정재가 얼음이라고 외치는 장면을 보며 똑같이 얼음을 외치며 따라했습니다. 한국에 거주한다는 한 외국 여성은 주택가 복판에서 입을 가리고 얼음을 외치며 극중 장면을 따라했습니다. 이 장면을 따라하며 자신이 오징어 게임에 대한 집착으로 이상해지고 있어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얼음 장면을 따라하는 해외 여성들이 많았습니다.
Squid Games in Finland. Welcome to Game 1. You need to cross an ice field. Green light, red light.
So easy. Helppo nakki. What happened? Listen, I played this game my whole life. Go slow. Yes! Mä voitin!
태국에서는 한 남성이 군중이 많은 곳에서 오징어 게임에 얼음 포즈를 하며 고함을 질렀습니다. 이 현장의 사람들은 신기하게 쳐다보고 갔는데 이 영상 본 이들은 멋지다 라고 말하기도 했지만 한 네티즌은 너는 456번이 아니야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맨유에서 뛰다가 K리그 FC 서울로 깜짝 이적한 린가드도 얼음을 따라하는 영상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This one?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린가드는 극중에서 이정재가 하는 장면을 똑같이 따라하며 즐거워했습니다. 린가드는 지난 2021년 맨유에서 뛸 때도 오징어 게임에 흠뻑 빠진 바 있습니다. 당시 린가드는 자신의 SNS 인스타 스토리에 오징어 게임의 한 장면을 캡처해 올렸는데 이정재 얼굴 밑에는 오징어 이모티콘도 덧붙였습니다. 린가드는 시즌1부터 오징어 게임의 열렬한 팬으로 알려져 있는데 과감하게 한국행을 선택한 데는 이렇게 한국 문화에 심취해 있기 때문이기도 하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넷플릭스는 이번에 프리미어 구단과 파트너십을 맺으려고 했는데 우리가 익히 아는 토트넘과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지난 2021년 오징어게임 시즌1 때 손흥민과 케인의 오징어게임 딥페이크 영상이 큰 화제가 된 바 있는데 상우 얼굴에 케인의 얼굴이, 주인공 기훈의 얼굴에는 손흥민이 합성되어 재밌는 대사가 큰 즐거움을 준 바 있습니다. 손흥민이 뛰는 토트넘은 지난 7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패러디한 게임 영상을 올렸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팬과 3명의 선수들이 직접 오징어 게임의 참가자가 되어 함께 영희 인형 앞에서 게임을 벌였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이대로 움직이면 영희 인형이 걸려서 조준당하는데 쓰러지는 연기가 일품이었습니다. 한 팬은 몇몇은 죽어가는 연기력 때문에 오스카상이 필요할 듯 이라고 말하기도 했는데 또 다른 한 현지 팬은 프론트맨은 손흥민이다 라고 재밌어 했습니다. 이렇게 전세계 팬들뿐만 아니라 축구 선수들과 팬들도 한국의 전통놀이를 하는 장면은 너무나도 신기하게 여겨졌습니다. 한 국내 팬은 토트넘 채널 개설 이래 최고의 콘텐츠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국내 팬은 김구쌤 보고 계십니까? 문화의 힘이라고 뿌듯해하기도 했습니다. 대부분의 유럽의 축구팬들은 마치 전쟁처럼 필사적으로 경기를 응원하고 때로는 상대팀들과 물리적인 충돌을 벌이기도 합니다. 이런 축구팬들에게 오징어 게임의 강렬한 스토리는 강하게 어필했고 대부분의 축구팬들이 오징어 게임의 팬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에 지금 축구팬들 사이에서 오징어 게임에 세계적인 축구 스타들이 참여하는 장면을 AI로 참여하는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호날두와 네이마르, 살라, 음바페 등 세계적인 축구 선수들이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는 영상이었는데 모두가 비장한 표정으로 나서면서 그럴듯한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마지막에 메시가 등장하자 팬들은 메시가 프론트맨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난 5일 틱톡에는 오징어게임 프리킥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참가자 복장을 입은 이가 핑크 병정이 세운 벽을 뚫고 프리킥을 차는 장면이었습니다. 프리킥에 성공하지 못하자 한 명씩 잔디구장 위로 쓰러졌습니다. 이렇게 지금 축구팬들은 오징어 게임에 푹 빠지면서 각종 영상과 패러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글로벌 팬들이 따라하고 올리는 영상 중에 가장 많이 올리는 영상은 둥글게 둥글게로 춤을 추는 영상입니다. 혼자서 창의적인 춤을 추는 영상도 많이 올라왔는데 둘셋이 모여서 함께 팔짱을 끼고 춤을 추는 영상도 많았습니다.
부르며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그런데 이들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는 둥글게 둥글게를 넷플릭스는 한술 더 떠 팬들조차 믿지 못하는 충격적인 밈을 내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9일 넷플릭스는 현주가 무당 선녀의 뺨을 때리는 영상을 반복해서 10분 동안 보여주는 놀라운 영상을 올렸습니다. 둥글게 둥글게에서 나오는 짝이랑 무당의 뺨을 맞는 짝이란 소리를 연결시킨 영상이었습니다. 배경 노래로 둥글게 둥글게가 흘러나오면서 뺨을 때리는 영상이 절묘하게 어울렸는데 이 영상의 제목은 현주 무당을 10분 동안 때려 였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이 영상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넷플릭스가 이걸 올렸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넷플릭스가 직접 이 영상을 만들었다는 사실이 넷플릭스를 아이콘으로 만든다. 이런 프로모션은 처음 봐요. 넷플릭스는 우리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내 인생 최고의 10분. 고맙습니다. 10시간 버전이 필요해요. 다시 플레이하는데 지쳤어요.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